오늘 몇 월 며칠이죠?
오늘은 십이월 이십일.
<laughs> 네, 십이월 이십일. 오늘! 오늘, 오늘 끝나고 뭐 하죠?
오늘 끝나고 우리 채영이네 집 가요.
맞아요. 크리스마스 파티 할 거예요.
저희도 찍어주세요.
알겠어요.
야! 얘네 얘네 왜 이렇게 텐션이 낮아? 일어난 지 삼십 분도 되지 않았죠?
아, 이뻐, 이뻐.
아, 귀여워.
아, 좋아, 좋아. 아, 보이지도 않아. 우리 이제 화장하는 친구들을 찾으러 가볼까요? 당신 유튜브 출연하고 싶어?
아, 아니요. 네.
어, 나도 나도. 채영아, 니네 집 따뜻해?
안녕하세요.
아니, 얘가 자꾸 날 잘라, 국채원이.
은조는 얼굴 안 나오게 해줄게.
괜찮아요, 저희 포기했으니까.
정말요? <laughs> 성현 씨.
저기요.
<laughs> 나 밖에 나가서 학교를 촬영하고 올까?
그래.
같이 가자. 개 귀엽게 잘 그림.
뭔가 했나 했네.
추워. 따따. 여기는 일반 친구들. 안녕. <laughs> 너무해. 해도 티가 별로.
얘들아, 전공 신청서 냅시다.
전공 신청서 써야 돼요. 전공. 저는 동양화, 채원이는 채원이는 디자인. 아, 나 이미 냈는데.
난 디자인.
디자인.
야, 준호야, 내 것도.
야, 있어봐. 내가 약간 너한테 이런 거 해보고 싶은 게 있어.
털보숭이. 안 된 사람!
뭐냐면 만약에 촬영을 할 때
가이드 버전 들으실?
이렇게 여기 얼굴 대박. 화내진 안 하지?
어, 이거 너무 이쁜데?
어.
안 된 사람 없어요.
얼굴 길어. 오이 얼굴.
지금 나 무시해?
아니, 무시 안 했어. 선생님, 저희 내년 가슴 올려주시면 안 돼요? 알았어. 진짜 제발요.
그 존재민 존재. 아니, 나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.
<laughs> 아! 뭐야 이 모기 새끼는. 구채원 유튜브 촬영하고 빨리 자기소개나 해.
야, 그거 한 번 사진 찍혔었다. 머리 빡빡이었을 때?
진짜?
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얘 찍으면 안 돼.
왜 안 돼?
탈북이라고 해봐.
알겠어.
야, 유...
야, 이태영! 이태영 좋다, 좋다!
야, 버스에 우리 다 못 들어가면 어떡해?
어, 아 몰라.
못 들어가지.
매달려서 오라 그래. 어쩔 수 없어.
아, 잘못 들은 것 같아. 우리 어디 가요? 저희 지하철 타러. 지하철 타러. 너 지하철에서 그냥 지하철이 끝이야?
아니, 지금 당장 갈 때. 목적지가 어디냐잖아.
맞아.
지하철이 목적지야?
정말 살쪘어요, 저. 아니에요. 개소리 하지 마세요. 야, 손수미 노빠꾸네. <laughs> 개웃겨. 올라가자.
아, 왜 도착했습니다, 안 해? 도착했습니다.
습니다.
일 박 이 일이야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공, 다, 묘지, 공금묘지.
묘지,
계란말이로 할래?
계란말이.
계란말이, 계란, 계란말이, 계란, 아 싫어.
계란,
아, 소리야.
예.
코멘트 싫어.
자, 코멘트, 코멘트 괜찮다. 코멘트.
괜찮은데? 자, 고, 네.
자이.
자이. 언티. 자이언티.
으악.
추상표현주의. 추상표현주의. 주.
네.
추상. 표현. 주의. 아. 유식해 보여.
인정.
아는 게 많아.
서울대생 같아.
응. 누가 알겠어? 뭐야, 진짜.
야, 엄마가 물 받아놨어. 엄마가 물 받아놨어.
야, 이거 뭐야? 근데 막 키스하기 같은 거 있으면 어떡해, 여자.
없어, 야, 뭐 마신다 이거.
야, 제일 게 너무
모르는 사람이 내가 왜
물을 넣으라.
야, 보지마 너네.
보지마, 야, 그냥
우와.
뭐야, 미친.
제 선물 이거 모의고사 답지예요. 답지로 가려놨어요.
야, 너 누가 편지를 떨어뜨렸어?
어?
야, 눈 감아, 양정한테 줘. 야, 눈 감아, 양정한테 줘. 야, 일단 일단 나가. 일단 가져가. 나 편지 가져가.
아,
유민이, 유민이. 자기 거 맞아 뭐야? 어, 딱 내 거 잘.
뭐야, 너 발에다
어, 나 딱 내 거 줬다.
편지 안 받은 사람 한 명 없어?
나.
야, 내가 나보다 야, 너 확실하게 안 왔어.
야, 읽을 거야? 읽을 거야?
이거 이거 야, 힘 다 읽자고.
야,
했어. 슈렉 마스크팩 and 피어나 핑크팩. 핑크팩은 one plus one이랑 내가 하나 가졌어. 우리 커플팩이야. 슈렉 마스크팩은 오늘 밤에 하고 자. 다음은 딸기칩. 혹시 공주가 되어서 오늘 돼지 껍데기 이런 거 먹으려 한 거 아니지? 진정한 공주는 예쁜 핑크색 계열의 과일만 먹어야 돼. <laughs> 오늘 야식 금지. <laughs> 많이 또.
와.
신성현.
야, 이건 어쩔 수 없어. 빼박이야.
이거 어떻게 이렇게
아, 아, 나도 알아. 나 누군지 알 것 같아. 좋겠다. 미안해, 내 마음이 전해졌길. 뭐라 쓴 거야? 바, 바래.
전해졌길.
아, 맞아. 채원아, 너 앞머리 참 잘 어울리더라. 사실 잘 어울린다고 말하고 싶었는데 짜증나서 말한 거야.
아, 근데 이건 진짜 찐이다.
누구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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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같은 반 됐으면 좋겠다. 사랑하는 거 알지? 뿅. 너희 많이 떠가.
누군가요?
아, 나 근데 진짜 모르겠어.
한 번에 맞추고 못 맞추면 넘어가.
그냥 찍을게.
선물 못 받아.
두 번만에 두 번.
아, 농담.
김서정 아니야? 아니야, 김서정 아니야.
이하늘?
아니야, 어, 나머지가 다 대신 맞춰.
맞는 것 같은데.
짜증 많은 애를 찾지 마. 나일 수도 있잖아. 김서정
엄지우, 엄지우.
왜 너한테 앞머리 자른 게 예쁘다고 한
미소 미소 미소.
윤미소요. 윤미소.
윤미소다. 아니야. 윤미소다. 아니야. 아, 틀렸으니까 넘어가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예중이잖아.
아, 진짜 모르겠어. 예고에서 구 개월.
아, 그럼 왜 자꾸 네 어필해 너야?
그러니까 너야?
이거 윤소야.
그래서 왜 이렇게
약간 진행
아니 아니야. 아, 너는 왜 이렇게 못 맞춰?
모르겠어.
아, 뭐 나 아니야.
야, 밝혀 밝혀 레아 밝혀.
밝혀, 둘, 셋, 손들어, 손들어.
하나, 둘, 셋.
아, 뭐야?
야, 왜 아닌 척 아니라 그래. 야, 아닌 척 하지 마.
어, 나 알고 있었어.
야, 선물 공개해주세요.
아, 귀여워. 완전 잘 봤어. 순해 보이긴 한다.
오, 야, 이뻐, 이뻐.
아, 그러니까. 유만이 너무 좋아한다. 아, 너무 설렌다.
존나 못 열어?
아니야?
귀여워.
이거 봐. 우리 뽀, 우리 뽀. 이름 지어줘, 이름.
우리 대형경공.
집에 우리 집에 뽀삐가 있으니까.
대형경공.
싫어.
우리 경공이 경공이.
경공이.
잘 지내자. 하트가 아니라 어, 음, 메리 크리스마스. 사랑하는 성현이에게 많이 떠가.
누가 봐도 류나.
이걸 했냐면 약간 너가 이제 시험 끝나고 할 일이 없잖아. 그러면 약간 할 일 할 할.
야, 재밌겠다.
그러면은 근데 이거 쓰면 들키는 거 아니냐? 이건 안 쓸게요. 촐랑촐랑대는 행동. 그러다가도 수업 시간에 집중해서 토마스 쌤을 뚫어져라 쳐다보는 그런 섹시한 모습. 그러다가도 매우 쿨한 모습. 다 완벽 반해버렸다 이거야. 지켜봐줘서 그래서 계속 오순도순 알콩달콩 티키타카 지냈으면 좋겠다.
티키타카.
너랑 전공이 달라서 힌트 맞음. 아마 입시를 같이 하지도 않을 테고 이 학년 때 반이 갈라지면 좀 멀어질지도 모르고 점점점 너랑 온라인 연락을 잘 안 해서.
온라인 연락.
너의 많이 또 헐 이름 쓸 뻔했는데.
마지막이야?
내가 좀 많이 주고 싶어서 아까 마트 가서 다이소 갔다가 뭐 샀거든. 근데 생각해보니까 너가 건성이더라고. 기름종이 샀는데.
야, 핑크색!
진짜 예쁘다.
어, 예대고 자야겠다.
이게 뭐야?
야, 이거 다 찢었어.
물어봐.
야, 갬동.
뭐야, 뭐야?
양주 나온다 이제.
되게 잘 썼다.
양주 나온 거 아니야?
공주 그거다. 한입에.
삐처리해야 돼.
아, 저렇게 열심히 했나요?
야, 찢어, 찢어.
여기 다 선물 얘기고 슈퍼주니어 얘기고.
조사한 거. 와, 대박.
대박이야.
어, 맞아, 다 주접들지.
진짜 예뻐.
너무 귀엽다. 야, 우리 실전 돌리다가 오르골 멈추는.
아닌데 반대인데.
자, 읽어보세요.
시작.
따라라.
뭐야?
왜 이렇게 못 썼어?
아, 좀 넘겨, 넘겨.
오히려 내 근데 이렇게 왜 너네 많이 껴?
아, 진짜
어.
우리 기쁘다와 콜라와.
인정. 야, 아이폰 지금 보내.
니네 발바닥 다 나오는데 어떡해?
야, 저 발바닥 다 나왔어.
너무 귀엽다, 발바닥 다 나오는 거.
너무 행복해. 다 안아주자. 다 안아주자.
이천십구 년, 이천십구 년 수고했다.
술 마셨냐?
앞으로도 닥칠 어려움을 잘 이겨내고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어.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 겪은 고난들 우리 함께 잘 헤쳐나가자. 아직 안 끝났어. 이천십구 년 너와
지원.
아니라고.